안녕하세요. 남성들을 위한 힐링 리뷰 채널 기즈모입니다. 오늘은 소비자에게 직접 어, 조립을 시키는, 일을 시키는 이 대 기업이죠. 이케아의 신제품입니다. 또 하나는 레고죠. 자, 하지만 소비자들은 웃으며 조립을 하고 또 행복해 하죠. 음, 그러고 보면 참 소비자는 바보예요. 농담이고요. 이제 리뷰 요청이 꽤 있었던 제품인데요. 이케아가 출시한 쉼포니스크 액자형 스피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 이케아는 기존에도 소노스와 협업한 책장용 쉼포니스크 스피커를 내놓은 적이 있었죠. 음, 이번에는 액자형 스피커를 다시 내놨습니다. 음, 이상한 점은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쉼포니스크 램프형 스피커도 내놨었는데 이거는 아직 내놓고 있지 않고 있어요. 음, 이케아 코리아가 안 내놓은 거죠. 이상하네요. 자, 이 제품의 장점은 집에 스피커를 싫어하는 사람도 설득하기가 쉽다는 데 있죠. 음, 액자를 사왔다고 하면 되니까요. 어, 뭐 우리는 좀 원래 이상하잖아요. 액자로 음악 듣고 공기청정기로 게임하고, 예, 정상입니다. 자, 이케아 심포니스크는 이 소노스라는 음향 전문 업체랑 같이 이렇게 디자인하고 기획한, 음, 설계한 그런 스피커 시리즈인데요. 이 이케아 소노스 협업 제품은 어느 정도 검증된 조합이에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음질은 아주 좋습니다. 다만 이 제품 전에 출시한 쉼포니스크 그 책장에 꽂는 그런 스피커는 가격이 십사만 원대죠. 이 제품은 가격이 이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꽤 비싸죠. 어, 그리고 제가 리뷰를 하면서 단점을 정말 많이 발견했어요. 에, 아무튼 궁금하시죠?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이케아 제품이지만 조립을 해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전원 케이블 뒤에 꽂으면 끝입니다. 동봉된 전원 케이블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길어요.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나 되네요. 자, 디자인 한번 볼게요. 일단 한번 이렇게 요 정도 크기 가늠하시라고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요 뒤에도 있고 요 크기입니다. 크기는 가로 사십일 센티미터, 세로 오십칠 센티미터, 두께는 육 센티미터입니다. 자, 무게는 삼 점 팔 킬로그램 정도예요. 음, 뭐, 뭐 아주 무겁진 않지만 그렇다고 가벼운 건 아니에요. 자, 일단 액자형답게 앞쪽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재질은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저는 뭐 당연히 블랙이죠. 전체적인 만듦새는 이케아답게 이렇게 멀리서 보면 괜찮고 가까이서 보면 좀 <laughs> 저렴해 보입니다. 자, 이 제품은 벽에 걸 수도 있고 이렇게 걸어 놓을 수도 있고 벽에 기대어 둘 수도 있고, 어, 그런데 이제 벽에 걸어 뒀을 때 이 제품의 장점이 극대화 되겠죠. 근데 이 제품은 꼬꼬핀이나 뭐 이런 걸로 걸어 둘 수가 없어요. 이렇게 구멍 안 뚫고 못 박지 않고 하는 그런 걸로 걸어 둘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와이어로 걸기도 애매합니다. 일단 이런 금속 부품을 벽에 먼저 고정시켜 놓고 여기다 끼우는 방식이에요. 어, 반드시 벽에 나사를 박아야죠. 게다가 두 개를 박아야 합니다. 그래서 뭐 전세나 월세 이런 분들은 확실히 부담이 되겠죠. 저도 벽에 못 박겠어요. 예, 슬프네요.
자, 다만 이렇게 한 이유는 있어요. 이렇게 해야 진동을 어느 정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걸 이용하면 벽에 완전히 밀착돼서 불필요한 공진이 생기지 않습니다. 자, 부속품으로 이렇게 벽 고정 부품하고 또 벽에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끈도 있는데 벽에 박아야 할 나사는 들어있지가 않아요. 이건 이케아 특징인데요. 벽 고정 부품은 있지만 벽에 고정시킬 나사는 안 줘요. 아주 짭니다. 스웨덴은 원래 손님이 방문해도 밥을 안 준다고 하죠. 아주 무서운 민족이에요. 자, 이렇게 앞쪽 패널을 떼어내면 이렇게 유닛이 보이는데요. 유닛은 스테레오 형태가 아닌 한 개의 트위터와 한 개의 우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퍼 크기는 삼 점 오 인치인데요. 예전 책장용 쉼포니스크 유닛 크기는 삼, 삼 인치였거든요. 그래서 영 점 오 인치가 커졌어요. 그래서 좀 더 큰 소리가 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자, 유닛 위쪽에는 덕트도 있고요. 자, 앞쪽 그림은 다른 그림으로 교체할 수가 있어요. 쉽게. 추가 그림은 뭐 이만 원대도 있고 삼만 원짜리도 있고 한데, 기본 이 그림은 좀 이게 불길한 편이죠. 불길한 느낌이죠. 청소 안 한 필터 느낌도 좀 나고요. 그래서 추가 그림을 제가 <laughs> 하나 구입을 해봤는데, 이게 뭔가 곰팡이가 핀 벽에다가 코피를 쏟은 <laughs> 느낌 같기도 하고, 이게 참 오묘한 그림이네요. 음, 뭐 어쨌든 뭐 자기가 원하는 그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는 좀 정상적인 그림이 많이 출시되면 좋겠네요. 자, 이 앞쪽 그릴은 음악이 새어나오도록 이렇게 캔버스 재질이에요. 그래서 사용자가 직접 자신이 그린 그림이나 다른 그림을 걸어둘 수는 없어요. 그럼 음질이 변하겠죠. 자, 측면 안 보이는 쪽에 이 재생 버튼하고 볼륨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사실 좀 이렇게 건드리기 힘들 것 같고 대부분은 앱으로 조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후면에는 유선랜 포트도 있습니다. 전원 케이블은 후면 수납부가 있어서 잘 수납할 수 있어요. 배터리는 내장되어 있지 않고요. 항상 전원을 연결해야 합니다.
Take my hands a little longer. I'll be here 'cause you.
넌 기억하니 소중했던 우리 첫 만남.
I just pretend that Quiero ver bailar tu pelo, quiero ser tu ritmo, que le enseñes a mi boca.
자, 음질을 한번 알아볼까요? 음, 기존 쉼포니스크 스피커도 음질이 괜찮았어요. 어, 근데 이 제품 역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생각보다 저역의 울림이 굉장히 좋으면서 탄력이 있어요. 여기에 중고역대 해상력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보컬 음악 듣기에도 좋고, 볼륨을 예전 책장형 제품은 볼륨을 끝까지 올리면 좀 깨지고 소리가 찌그러지는 게 있었는데, 이 제품은 볼륨을 끝까지 올려도 음이 그렇게 찌그러지는 게 현상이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뭐 이번 제품은 기존 심포니스크와 거의 음질 성향은 같은데, 음, 출력이 좀 더 강해졌고 저역이 조금 더 풍성해졌고 볼륨도 좀 더 커졌다고 보면 됩니다. 음, 직접 들어보면 생각보다 좀 웅장한 그런 음질을 즐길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소노스가 워낙 음질 튜닝을 잘하기 때문에 뭐 이 제품 역시 뭐 굉장히 만족스러운 음질을 들려줍니다. 특히 이게 벽에 붙어 있을 경우에 사람의 귀에 잘 도달하기 때문에 다른 스피커보다 오히려 더 만족스럽게 들립니다. 특히 이건 네트워크 스피커이기 때문에 두 개를 사면 스테레오로 사용할 수가 있죠. 스테레오로 들으면 정말 들을만 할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자, 음질은 이케아 스피커가 뭐 제일 비싼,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비싸니까 그 중에서는 가장 고급 소리가 나고요. 일반적인 이십만 원대 잘 만든 블루투스 스피커와 비교해도 상급 수준의 음질을 들려줍니다. 자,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많아요. 사실 이 제품은 이제 기본적으로 네트워크 전용 스피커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소노스 앱으로 구동을 해줘야 되고요. 유선랜이나 무선랜이 연결되는 환경이어야 합니다. 어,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냥 스마트폰으로 바로 연결해서 음악을 들을 수는 없어요. 자, 대신 네트워크 연결이 되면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 한국에서 지원하는 서비스는 애플뮤직하고 유튜브 뮤직 정도예요. 대신 이제 좀 인터넷 방송, 그러니까 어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원하는 건 아니지만 유럽에서 있는 뭐 아니면 소노스에서 제공하는 인터넷 방송국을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옵션은 있어요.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 블루투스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생태계에서는 국내 스트리밍 서비스를 활용할 방법이 없습니다. 음, 아이폰이나 뭐 아이패드는 에어플레이 투를 또 지원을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에어플레이 투를 지원하지 않는, 이건 크롬캐스트를 지원 안 해요. 그래서 에어플레이 투를 지원하지 않는 제품이라면 이용에 제한이 많으니까 개인적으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가진 분들이 구입하셔야지 좀 더 원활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대신 네트워크 스피커이기 때문에 다른 쉼포니스크 스피커가 있다면 스테레오나 멀티 스피커로도 구동이 가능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케아 쉼포니스크 액자형 스피커는 역시 소노스의 설계답게 뛰어난 음질과 네트워크 기능을 갖춘 스피커입니다. 또 액자형 디자인으로 어, 그림을 바꿔 달 수도 있고요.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는 점도 장점이죠. 자, 음질은 이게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정도 가격인데 이 가격을 생각하면 단점을 찾을 수 없어요. 에, 완벽합니다. 또한 이십만 원대지만 네트워크 기능을 지원해서 multi-room 스피커로 또는 스테레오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장점이죠. 뭐 이십만 원대 네트워크 재생을 지원하는 스피커는 이제 인공지능 스피커들 제외하면 극히 드물죠. 단점이 있다면 벽에 걸 때는 구조상 반드시 나사를 박아야 합니다. 그것도 두 개나 박아야 돼요. 자기 집이 아닐 경우에는 부담이 되겠죠. 그리고 이케아답게 아무래도 <laughs> 비싸 보이진 않고요. 아, 그래서 마음에 드는 그림이 없다면 선택에 좀 주저가 될 수도 있겠어요. 음, 지금 이 그림은 상당히 불길해요. 이건 공포영화에서 좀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블루투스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와이파이 환경이 갖춰져 있어야 하고요. 전원이 항상 연결돼야 한다는 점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이케아의 이케아, 이케아인지 이케아인지 뭐 제가 이케아라고 했더니 이케아는 아니다, 예, 아재 발음이다 하는데 이케아도 모르겠어요. 뭐 아이키어가 맞나? 자, 오늘은 이케아의 신제품 스피커를 알아봤는데요. 제가 제일 부러운 회사가 애플하고 이케아예요. 어, 애플은 알아서 소비자들이 좋은 점을 찾아주고, 이케아는 알아서 소비자들이 조립해서 자기들이 만족해서 쓰죠. 음, 이 두 브랜드는 좀 뭐랄까 한국의 아파트 같아요. 아, 불만이 있어도 입주민들이 입을 다물고 있고 그냥 장점만 <laughs> 얘기하죠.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소비자 만족도는 높고요. 아, 저도 이런 점은 본받고 싶어요. 아, 저도 이렇게 힘들게 리뷰를 하지 않고 구독자분들이 직접 리뷰를 하게 하고 그걸 뭐 시키는 방법이 없나 항상 고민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